어, 나 합마르트에 폭 빠져버린 것 같아요. 아!
뭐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제이 뿌띠예요. 이곳은 어디냐면 합정역 칠 번 출구 근처에 있는 합마르트라는 장소입니다. 왜 합마르트인지 아시나요? 순교자 언덕의 몽마르트, 그리고 합정역의 합을 따서 합마르트라고 합니다. 음, 이름 너무 유니크하고 고급지지 않나요? 어머, 옷가게도 있어요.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여기 좀 보세요. 어, 너무 예쁘다. 네, 여기 합마르트는요, 개성 강한 소상공인들의 상점이 이렇게 많습니다. 와, 굉장히 유니크해요. 여기 멕시코 식당도 있어요. 우와. 와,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서 진짜 데이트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뿌띠랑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 손! 어, 여기 진짜 너무 예쁜 카페도 많고요. 네, 어, 나 합마르트에 폭 빠져버린 것 같아요. <laughs> 음, 조금 당황스럽네요. 제가 또 햄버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햄버거 맛있겠다.
어, 네.
어머, 스타일 너무 좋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음, 어, 합마르트 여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요.
아, 진짜요?
네.
여기가 굉장히 젊은 문화의 거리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여기 이제 예쁜 카페도 많고 맛집도 많고 많이 활성화가 된다고 하니까 자주 놀러 오세요.
네. 아, 네.
네.
아, 나 지금 여기 살아요. 아, 나 지금 여기 살아요.
아, 진짜요? 혹시 여자친구분은 계세요?
아, 저 애가 있는데 방금 <laughs> 영어 유- 유치원인데 지금 유치원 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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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네네. 네네네네.
네.
유치원인데 지금 유치원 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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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네네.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네, 보고 싶었어요. 네네. 아, 진짜 더 이뻐졌다고요? 감사합니다. 헉! 세상에! 헉! 세상에! 어, 별풍 만 개를 쏴주셨어요. 우리 지훈 왕자님. 어, 어떻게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어, 제가 그러면, 어, 뭐, 뭐, 뭐 해야 되지? 어, 그러면 제가, 어, 요즘 유행하는 댄스 챌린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너무 감사해요. 뿌띠는 너무 행복해요. <laughs> 뿌띠뿌띠 댄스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봐요?
아,
뭐 하나 봐? 뭐 하지? 뭐 하지? 뭐 해요?
아니요, 잠깐, 저, 제가 지금 방송 중이라서요.
아, 방송.
네, 네.
예.
아, 아, 그냥 가시, 네네.
아, 뭐 하구나. 예, 예, 뭐 하네.
네.
어, 해, 해요.
아, 갑자기, 어, 여기 시민분이 나오셔갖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됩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 된다. 즐겁다. 인생은 즐겁다.
아니, 왜 그러세요, 진짜 자꾸.
아, 즐겁다.
<laughs> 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방송, 죄송해, 죄송해요.
아, 방송 중이었구나.
네, 네, 자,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방송 중에,
잔막걸리가 최고야!
아니, 아, 제, 죄송합니다.
얼음동동 동치미지.
죄송해요. 아, 이거 어떻게 이런 적은 처음이어갖고, 네, 죄송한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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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저 무시하고 댄스 출게요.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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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예, 예. 하,
해.
아, 제가 너무 당황스러운데, 그냥, 그냥 출게요. 네, 르세라핌 노래입니다. 아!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아우, 다리야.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잔막걸리가 최고입니다. 잔막걸리가 최고야. 동치미가 그렇게 시원하더라고요. 저기, 저기 막걸리 먹을 때는 동치미가 최고야. 참, 백김치랑 그렇게 잘 어울려. 백김치랑 그렇게 잘 어울려.
아, 진짜 왜 그러세요?
동치미가 그렇게 시원한데, 나
아, 아, 진짜 이상한 아저씨 다 보겠어, 진짜. 아, 죄송해요. 오늘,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시원한데.
아, 오지 마세요. 죄송합니다.